10월 29일 경주 APEC 정상회의 현장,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만났습니다. 핵심 의제는 바로 관세 협상. 양국의 입장은 여전히 팽팽합니다. 관세 협상은 아직 타결되지 않았고 세부 조율 단계에 있습니다. 안보 분야는 대부분 합의됐지만 미국은 관세와 안보를 묶은 패키지 딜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이 준비되면 나도 준비됐다며 압박했고, 이재명 대통령은 한국 경제에 치명적 결과를 초래할 협상은 없다라고 맞받았습니다. 쟁점은 약 3,500억 달러 규모로 논의 중인 대미 투자 패키지. 미국은 선지급에 가까운 방식을 선호하고 있지만 한국은 국익에 맞는 구조와 일정 조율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투자 규모, 일정, 손실 부담 모두 쟁점으로 남아있고, 한국은 외환시장 충격을 우려해 현금 일시 지급 방식에는 반대했습니다. 미국 재무장관도 전체 틀은 합의됐지만 완전 타결은 어렵다라고 밝혔습니다. 오늘 경주회담 덕담으로 끝날지 진짜 딜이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